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수경입니다.
저는 작가반 사 기 김경림입니다.
네, 오늘은 작가반 사 기 개인 인터뷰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김경림님과 함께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경림님 작가반 시작하시게 된 지 이제 몇 달 되셨나요?
지금 이제 오 개월 된 것 같아요. 일월, 네, 일월 중순에 시작했으니까.
오 개월? 아, 예. 종강이 또 얼마 안 남은.
네, 이제 며칠 안 남았죠.
잘 마무리하고 계세요?
네, 잘 마무리되어 가는 것 같아요, 지금.
음, 지금 하고 있는 작업, 어떤 작업 하고 계세요, 지금?
네. 작품 마무리하고 이제 작품에 대한 작품 설명 같은 것도 좀 정리 중이고, 예, 네, 그러고 있습니다.
예. 지금 뭐 작업들도 막 여러 가지 기법들도 많이 쓰고 계신데, 뭐 어떤 작업 주로 하고 계신지 되게 궁금할 것 같아요, 사람들이.
네. 저도 작품을 하면서 좀 새롭게 발견한 기법들이 있긴 있어요. 뭐, 뭐 종이를 붙이는 거라던가, 뭐 붙였다가 떼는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표현이 재밌게 되길래 그런 것들을 이제 테스트 겸 해서 해보고 있는데 아무래도 좀 시간적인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거는 이제 작가반 끝나고 나서 개발을 하면서 좀 저한테 잘 맞는 기법을 찾아갈 예정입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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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어, 작품 되게 굉장히 스케일도 크시고 다작하시잖아요.
예, 조금 그렇게 됐네요.
예, 하다 보니까.
네.
어, 안 힘드세요, 많이?
아, 그렇게 힘든지는 잘 모르, 모르겠어요.
예,
근데 아, 힘든 건가? 제가 그 작품을 하는 동안에는 이제 작품이 그렇게 힘든지를 몰랐는데 이제 작가반이 끝날 때쯤 되니까 아, 내가 힘들었구나라는 게 조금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오일. 어, 막 앞으로 막 달려만 가다가.
그 직장 세- 시- 생활 외의 모든 시간을 거의 다 쏟아부었죠.
예. 그러니까 뭐 어떤, 어떤 생활인으로서 그 어떤 생계 유지를 위한 그런 거 빼고는 거의 다 투자하신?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거 하나는 확실히 작가반 하면서 느낀 게, 아, 내가 그림을 진짜 하고 싶고 여기에 쏟아부을 열정이 있다는 거는 좀 느꼈던 것 같아요.
네. 아유, 진짜 고생 많이 하셨잖아요. 네.
네, 선생님도 고생 많으셨죠.
아유, 아닙니다. 네. 그, 그러면 작가반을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되셨는지 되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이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작가반이 이제 시작한 지 몇 년 전, 몇 년 전에 처음 시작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그때부터 사실 작가반이 뭐지 하고 관심은 있었어요.
네네. 음.
그러니까 좀 저는 그림에 어, 욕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정규 수업을 하면서 이게 정규 수업도 이렇게 기초를 쌓기에 좋지만, 음, 사실 주 일 회나 주 이 회로는 이렇게 되게 좀 부족하게 느껴졌었거든요.
음. 네. 어, 그쵸.
그림을 더 많이 그리고 싶은데 사실 그렇게 막 그림을 많이 그릴 수 있는 시간은 아니라고 느껴지더라고요, 저는.
네. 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그림을 좀 그릴 때 보통은 시간을 많이 쏟아 부을수록 이제 집중이 뒤로 갈수록 되는 편인데 이제 좀 집중이 되고 재밌으면 하면 항상 끝, 끝이 나는 거예요.
네. 약간 예열 시간이 필요한데 이제 하려고 그러면 끝이 나는.
예, 한 세 시간 그리면 어, 너무 재밌는데 이제 끝, 거의 이제 뭐 길어도 한 네 시간 수업을 듣고 나면 끝이 나니까 아, 난 좀 더 길게 할 수 있는 과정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했, 했었는데 작가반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도 아시다시피 정말 하루 종일도 작품을 할 수 있는 과- 그 환경이 되잖아요.
음, 음. 네. 음. 그쵸. 예.
그래서 뭐 그런 것들에도 좀 관심이 있었고, 근데 작가반이 사실, 사실상 저도 정확하게 어떤 과정인지 알고 들어온 거는 아니었죠.
들어온 건 아니.
그, 예, 그건 어떤 대부분 다 그러실 것 같아요.
대부분 그러시죠. 예.
이게 어떤 과정일까 이렇게 생각을 해도 명확하게 겪어보기 전에 알기는 힘드실 것 같고, 좀 초반에는 정신적으로 좀 힘든 부분도 많이 있긴 했죠.
음. 네. 음.
작- 네.
그쵸. 예. 들어오시게 되면서 공부를 하면서 이제 몸소 체험하게 되셨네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 작품 얘기를 조금 더 하자면 작품 내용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요.
네.
이렇게 뭔가 비구상적인 작품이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떤 내용들을 가지고 작업을 하고 계신지 이런 게 되게 궁금하거든요.
음, 할 때는 그 작품 하나하나에 그냥 집중을 했었는데 이제 과정이 거의 다 끝나고 정리를 하면서 보니까 제가 비구상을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작품에도 좀 저를 많이 반영하는 주제로 그림을 그렸, 그리게 됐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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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 자신에 대한 표현.
예, 제 자신에 대한 표현이고 제가 원했던 게 그게 아, 처음부터 그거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음, 자기 자신을 작품 안에다가 표현하고 투영시키는 그런 것들.
네, 일단은 뭐 그림을 그리다 보면 나중에는 제가 그 이 주제를 넘어서서 좀 다른 뭐 사회적인 것들이나 좀 더 의미를, 의미가 있는 것들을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지금은 시작 단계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저 자신을 그냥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저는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음, 음. 어우, 그쵸. 너무 어렵죠, 진짜. 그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오히려.
네, 음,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저를 막 깊이 보는 것도 어려운 것 같고,
예, 스스로 이렇게 대면해야 되고 하니까 그런 것도 어려울 것 같고.
네,
그래서 어떤 그런 게 추상적으로 이제 표현하시게 되는 게 어떻게 보면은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오히려 더 형태가 없으니까.
네, 너무 어려워요.
음, 네,
거의 저는 이제 좀 감정에 좀 치우친 사람 같아요. 그래서 <laughs> 좀 항상 감정이나 그 분위기 그런 쪽으로 표현을 하려고 했고 그게 좀 계획적으로 구성을, 그러니까 아무래도 구상을 먼저 하고 거기에서 이제 뭐 구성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제가 그 부분에서 저도 좀 약하다고 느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좀 구체적으로 이제 계획을 해서 뭐 어떤 모양의 어떤 의미를 넣어서 이렇게 작품을 하시는 작가분들도 있고 뭐 그건 작가분들마다 스타일은 다르겠지만 저는 좀 더 좀 본능, 네, 본능에 가까운 그런 작품들을 많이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네. 음. 본능에 가까운? 음, 네. 자기 자신의 감정에 대한 표현들을 하신 거군요.
네, 거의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모두가 비슷한 감정을 느끼지만 사실 진짜 조금의 차이로 그 감정이 다른 감정일 수도 있는 거고, 그게 뭐 제가 그 감정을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색이나 어떤 분위기라고 생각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도 저랑 똑같이 또 생각하지 않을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음, 그쵸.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그림도 그렇고 뭐 이런 예술 장르 자체가 사실상 모든 거에서 답이 정해져 있지 않은 부분이니까 그래서 또 그게 더 재미있기도 한 것 같아요.
음, 음. 또 이제 작가반 하시면서 사실 되게 많이 힘드셨죠.
네.
네, 어떤 부분 작가반에서 이게 작품도 물론 힘드셨지만 작가반에서 또 힘들다고 생각하는 면 뭐 이런 거 되게 궁금해요, 진짜.
네. 음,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말을 잘 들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그냥 음, 시키시는 대로 하는 게 가장 빠른 길이겠거니라고 생각하고 그냥 시키신 대로 쭉 해왔던 것 같은데 그거 자체가 저한테는 힘들지 않았나 싶어요.
음, 시키는 대로 하는 게.
예.
아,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초반부터 막 이렇게 금지를 많이 당했잖아요. 선생님 아시다시피 뭐 질문 금지, 도구 금지, 뭐 이제 손금지도 당했었고 유아 금지, 그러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손으로, 아, 그러니까 붓을 붓금지.
북금지도 당했었고 중간에 손금지도 당했었어요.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 거의 모든 금지를 거의 다 거쳐갔다고 볼 수 있는데, 네.
어. 질문 금지, 또 뭐였지?
뭐 조사도 금지, 자료조사 금지고, 네.
조사? 아, 자료조사 금지.
뭐 작품 보는 건 당연히 뭐 금지였고,
예, 예. 다른 사람 작품 보는 거 금지.
많은 금지를 당하셨네요. 왜 그렇다고 생각을 하셨어요?
그거는 뭐 금지를 시키신 것마다 다 이유는 다르겠죠. 근데 사실상 저는 아직도 그, 그 이유를 명확하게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음.
제가 그거를 머리로 다 이해한 것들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뭐 그때는 뭔가 이유가 있어서 시키시겠거니 하고 그냥, 그냥 시키시면 시키시는 대로 했는데, 제가 원래 잘 말을 잘 듣는 사람은 아닌가 봐요, 선생님.
음. 음. 아. 음, 음.
<laughs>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뭔가를 이유를 모르고 해야 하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힘드셨어요. 아.
네.
약간 그 많은 분들이 자율적으로 본인이 이제 결정 내리고 하는 거에 대해서 많이 힘드셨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네. 네.
대부분.
아, 그렇긴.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그러니까 본인이 작품할 때 본인이 책임져야 되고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많이 힘드시진 않으셨는지.
음, 작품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 건데, 사실, 어, 이제 작품을 어떻게 하는지 배우는 단계고, 그러니까 어디까지 내가 결정을 해야 되는 건지도 그, 그런 것조차도 어려운 거예요.
음.
어디까지 내 결정에 따른 거고, 그리고 내가 이 작품을 그렸을 때, 그러니까 내, 내 의도로 그림을 그릴 때도 있지만, 내 의도랑 다르게 그려지는 경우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쵸. 음, 음. 내가, 내가 표현하려고 한 게 제대로 표현이 안 될 때.
네, 좀, 네, 우연에 의하- 의한 표현이 나오거나, 뭐 그것도 그림이 아니라고는 할 수 없지만, 이거를, 이런 우연의 표현을 어디까지 내가 가지고 갈 것인가에 그런 부분을 결정하는 것도 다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음, 수용을 할 것인가. 예. 특, 음, 특히나 이제 비구상 작업이니까 더 그런 게 어려우셨을 것 같아요. 이게 우연적인 효과, 또 감각적인 것도 이렇게 나오면은, 아, 이거를 내가 어느 정도까지 선택하고 끌고 갈 것인가.
네,
이런 항상 선택의 기로에 놓이시잖아요.
네, 그쵸.
예.
사실상 그런 뭐 어디까지 몇 프로까지 이런 매뉴얼이 딱 정해져 있는 부분은 아니잖아요. 뭐든 그렇지만.
그쵸. 예, 작품이. 예.
예, 그래서 저 자신도 좀 그런 사람인데다가 그런 결정까지 더해지니까 되게 혼란스러웠던 것 같아요.
어. 아, 많이 힘드셨구나. 그런 부분이 힘드셨던.
네,
질문이 아니라 의견을 구하라고 말씀을 많이 하셨잖아요.
네, 네,
네, 질문하는 것보단 의견을 구, 구해라.
네, 네,
그거에 어떤 차이점을 많이 느끼셨는지 그것도 궁금해요. 이거 궁금한 거예요, 진짜. 개인적으로 궁금해요.
네. 아니, 지금 그렇게 정리해서 말씀을 해주시니까 저도 아, 내가 그 차이를 잘 구분을 못해서 나- 내가 어려워했지라는 게 생각이 들면서 저는 참 그 차이를 구분하기 힘들어하는 사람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음, 음, 질문과 의견의 차이.
예, 지금도 머리로는 그 차이를 선생님께서 그 차이를 두고 계시고 아, 그 의견을 구하기를 바라신다는 거는 알겠는데 제가 그거를 잘 하는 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의견을 구하기가 어려워서 그냥 제가 결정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동기들하고도 막 이렇게 의견 나눔도 하고 막 이러실 것 같아요.
네.
어떤 식으로 동기들하고 의견 나눔이 이루어지는지.
음, 동기분들하고는 그냥 뭐 작품 하는 과정에서 그냥 가끔씩 이제 내가 어떤 걸 표현하고 싶은데 이게 표현이 잘 되고 있는, 있는 건지 좀 모르겠을 때?
네.
그럴 때 뭐 의견을 가끔씩 물어본 정도는 있기는 한데 사실 뭐 그렇게 많이 의견을 서로 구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아, 그래요? 어.
다들 예, 각자 작품을 하기에 좀 바빴던 것 같아요.
음, 너무, 그리고 또 뉘앙스들이 다 다른 작품들을 하셔가지고 다들.
뭔가 작품을 보고 의견을 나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좀 어려운 부분이 많은 게 결국은 그 작품은 본인이 어, 그 작가의 의도를 표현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내가 봤을 때 뭐 이런 표현보다는 저런 표현이 적- 더 적합할 것 같다라는 의견을 줄 수는 있기는 한데 그 의견 자체가 그 사람한테 또 영향을 줄 수도 있는 건데 음, 사람마다 사실 보는 방식이 다 다르니까 그런 의견이 너무 많아도 또 혼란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저 같은 경우는 그랬거든요.
네. 음, 음. 네.
예, 그래서 그게,
그건 또 각자의 몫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의견을 구하는 거는 저는 좋다고 보는데, 이제 뭐 그 사람 말 따라 이렇게 가는 건 아니니까.
네,
어쨌든. 네. 그래서, 네.
네, 그쵸.
참고를 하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네. 그게 참 정리를 하는 게 저한테는 숙제인 것 같아요.
네. 예.
네,
예. 되게 그래도 막 많이 정리하고 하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보면.
네, 정리를 안 하고는 안 되더라고요.
요새. 예, 이제 드디어 <laughs> 점점 차츰차츰. 예. 어, 작가반 들어오시는 분들한테 조언해 주실 거 있으시면, 그러니까 뭐 왜 작가반 들어오시기 전에 막 그런 얘기 듣잖아요.
네,
힘들다.
네, 네.
선배들한테도 듣고 막 영상에서도 막 예, 힘들다, 각오해야 된다, 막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말씀. 어, 일단은 처음에 제가 작가반 들어오기 전부터 저도 선생님들께 많이 들었던 얘기지만, 그러니까 들어올 거면 정말 말을 잘 들을 각오를 하고 들어와라.
네. 음, 음. 오고, 예.
예, 그러지, 그럴 각오가 되어 있지만 않으면 그냥 들어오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 많이 하셨잖아요.
네. 네.
일단 그 부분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 근데 그 말을 잘 듣는다는 개념이 또 작가반을 사- 사실상 실제로 해보시지 않으면 또 어떤 건지 잘 감이 안 오실 수도 있긴 한데
말을 잘 듣는다는 개념이 뭔가요?
정말 그냥 약간 저 같은 경우는 머리에 제가 의문이 많으면 좀 행동을 못 하는 편이거든요. 제 머릿속에 있는 모든 의문이 해결이 돼야 그 다음 행동으로 좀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인데 그렇게 하면은 작가반에 와서 이제 그 이 육 개월이란 과정, 과정 동안 그 스케줄에 맞춰서 본인 작품을 진행하기가 되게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음. 음, 네.
어, 저는 그래서 일단은 일단은 그 의문들을 이제 접어놓고 어, 우선은 알려주시는 대로 하는 과정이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사실상 그게 어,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그걸 접어놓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힘든 과정이었거든요.
음. 네, 네. 그 본인과의 뭔가 타협을 해야 돼, 해야만 되는 과정이다.
네, 네네. 그쵸. 육 개월 내내 저와의 타협을 하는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부분, 그런 것들 때문에 뭐 좀 정신적으로 힘든 시간이 아무래도 많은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끝날 때쯤 되니까 뭐 그런 거 다 떠나서 어쨌든 저는 작품을 계속 할 예정이고 이제 그,
음. 어, 작품 굉장히 에너제틱하게 하셨죠. 많이 하셨죠, 작품을.
아, 그런 편인가요?
네.
그, 그래서 이제 뭐 다른 이런저런 생각보다는 그냥 작품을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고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작품이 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생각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작가반 과정을 하시는 데 있어서는 어, 그러니까 내가 나를 나를 버리고 오라고 막 그러셨었죠.
음. 네. 음, 음,
처, 처음에 그걸 내가 할 수 있는 사람인가를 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경림님은 어떠셨어요?
저는 저를 막 그렇게 버릴 수 있는, 버- 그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의미에 버리는 거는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어느 정도 이제 중간, 근데 그렇다고 아예 못한 건 아니고 전 중간 정도는 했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선생님이 어떻게 느끼실지는.
아니, 잘, 그래도 잘 지나오신 것 같아요. 많이, 갈등들도 많이 줄어들고, 예, 그리고 일단 빠르게 일단 실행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 되게 저는 많이 좋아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예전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각하느라고 뭔가 하지 못했다면 일단, 아, 시작하고 보자.
음,
약간 이런 게 생긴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작가반 과정 중에는 이렇게 거의 칭찬을 못 들으시기 때문에.
아, 네. <laughs> 그렇죠.
<laughs> 그렇죠?
못하는 것들이 계속 나와요.
네. 앞으로 뭐 작품에 대한 계획이 좀 있으신가요?
조금 더 지금까지는 저에 대한 표현을 위주로 이제 작품을 했다면 계속 저, 저를 그냥 담는 거에서 끝내고 싶지는 않고 좀 더 뭐 주제라던가 이런 부분에서도 제가 뭐, 뭘 더 표현하고 싶은지 이렇게 좀 깊이 생각을 해보고 좀 발전하고 싶어요. 큰 주제를 먼저 찾은 다음에 이제 그거랑 이제 부가적으로 새로운 기법이나 저한테 잘 맞는 뭐 재료 같은 것도 좀 더 찾아보면서 그리고 그리고 기초도 좀 많이 쌓아야 될 것 같아서 갈 길이 멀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시작이라는 생각을 하시겠네요, 진짜.
네, 네, 이제 시작인 것 같아요, 진짜.
네. 작가반 육 개월 동안 시간이 되게 어떠셨어요? 빨리 가셨어요? 천천히 가셨어요? 어떠셨어요?
시간 되게 빨랐어요. 진짜 육 개월이 어떻게 보면 말이 육 개월이지 반년이잖아요.
음.
반년이 짧은 시간이 아닌 것 같은데, 네,
저도 한 삼 개월 정도 간 것 같은데 벌써 끝나간대요. 그래서 정말 되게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전시도 있고 하니까 마무리 잘 하셔서 예, 또 좋은 결과 예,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늘 아유, 네, 감사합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laughs> 네, 아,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른 분 또 인터뷰, 우리 자기들 중에서 또 다음 분 누가 있을까요? 세, 네, 세 명, 네, 선웅님, 유나님, 또 보현님 이렇게 계신데, 네, 그분들 중에 한 분과 함께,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선웅님, 유나님, 보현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